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읽어주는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수면 시간과 취침 시간이 우리 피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위한 수면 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수면 시작 시간은 10시부터 새벽 2시가 좋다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 몸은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성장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는 시간 동안 우리가 숙면을 취하게 되면 우리 피부는 성장 호르몬의 도움을 받아서 정상적인 각질 turnover 주기를 갖게 되고 피부 재생 주기를 갖게 되고 높은 피부 재생 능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성장 호르몬은 노화를 막고 지방을 분해하고 생체 리듬을 균형 있게 가꾸어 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상적인 각질 turnover 주기란 무엇일까요? 우리 피부 진피에 있는 각질 형성세포는 각질 세포를 끊임없이 만듭니다. 각질 형성세포에서 만들어진 각질이 피부에서 완전히 떨어져 나가기까지는 약 28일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이렇게 28일에서 30일 정도 되는 시간 동안 각질이 피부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그것은 우리 피부가 비정상적인 각질 turnover 주기를 갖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비정상적인 각질 turnover 주기를 갖게 되면 우리 피부가 과도하게 각화되는 피부 과각화 증상이 유발돼서 다양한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정상적인 각질 turnover 주기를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밤 10시에 수면을 취하면 새벽 2시까지 성장 호르몬이 계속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상적인 피부 각질 turnover 주기를 우리는 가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새벽 2시가 넘어서 수면을 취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새벽 2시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우리 피부 그리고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지방 분해를 억제하고 노화를 유발하고 5알파 리덕타제라는 효소를 활성화시켜서 여드름과 같은 트러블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수면은 가급적이면 저녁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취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사실 개인마다 저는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가급적이면 7시간 이상 수면을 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7시간보다 짧은 수면 시간을 취하게 되면 우리 피부는 정상적인 방어 기능을 갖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장벽의 기능도 감소하게 됩니다. 피부 장벽의 기능이 감소하게 되면 우리 피부가 지니고 있는 수분도 더 빨리 잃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화장품을 계속 발라도 화장품을 사용해도 건조한 피부가 연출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의 약화는 아토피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 알레르기성 피부염, 건선과 같은 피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부 장벽을 위해서라도, 피부 질환이 유발되지 않게끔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하루에 7시간 이상의 수면을 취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물론 너무 많은 수면을 취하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8시간 이상 수면을 취하게 되면 우리 피부 그리고 우리 몸은 오히려 생리 기능이 저하돼서 전체적으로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고 생체 리듬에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면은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로만 하루에 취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오늘도 꿀피부 되시기 위해서 숙면을 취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읽어주는남자 화읽남 임관우와 함께 꿀피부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